매일 아침 하나님과 함께 누리는 하늘의 양식, 오늘만나.
너는 어서 속히 내게로 오라. 데마는 이 세상을 사랑하여 나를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갔고, 그레스게는 갈라디아로, 디도는 달마디아로 갔고, 누가만 나와 함께 있느니라. 네가 올 때에 마가를 데리고 오라. 그가 나의 일에 유익하니라. 두기고는 에베소로 보내었노라. 네가 올 때에 내가 드로아 가보의 집에 둔 겉옷을 가지고 오고, 또 책은 특별히 가죽종이에 쓴 것을 가져오라. 구리 세공업자 알렉산더가 내게 해를 많이 입혔으매 주께서 그 행한 대로 그에게 갚으시리니 너도 그를 주의하라. 그가 우리 말을 심히 대적하였느니라. 내가 처음 변명할 때 나와 함께한 자가 하나도 없고 다 나를 버렸으나 그들에게 허물을 돌리지 않기를 원하노라. 주께서 내 곁에 서서 나에게 힘을 주심은 나로 말미암아 선포된 말씀이 온전히 전파되어 모든 이방인이 듣게 하려 하심이니 내가 사자 입에서 건짐을 받았느니라. 주께서 나를 모든 악한 일에서 건져내시고 또 그의 천국에 들어가도록 구원하시리니 그에게 영광이 세세 무궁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브리스가와 아굴라와 및 오네시보로의 집에 문안하라. 에라스도는 고린도에 머물러 있고 드로비모는 병들어서 밀레도에 두었노니 너는 겨울 전에 어서 오라. 으불로와 부데와 리노와 글라우디아와 모든 형제가 다 네게 문안하느니라. 나는 주께서 네 심령에 함께 계시기를 바라노니 은혜가 너희와 함께 있을지어다.
오늘은 바울의 마지막 메시지입니다. 로마 감옥에 투옥 중인 바울은 1차 투옥 때와는 다른 환경에 처해 있습니다. 1차 투옥 때는 가택연금이었다면 네로 황제로 인한 박해 가운데 살아가는 지금은 더럽고 축축한 감옥에서 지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와중에 바울은 디모데에게 편지를 쓰며 급히 자신에게 찾아와 줄 것을 부탁합니다. 9절입니다. 너는 어서 속히 내게로 오라. 속히라는 표현에서 보듯이 지금 절박함 가운데 디모데를 부르고 있습니다. 이는 자신의 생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것을 바울이 알고 있었기에 자신의 제자를 대면하여 보고 싶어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디모데가 있는 에베소와 로마는 거리가 매우 멀죠. 편지가 로마에서 에베소로 가고 에베소에 있는 디모데가 급히 채비를 하여 출발해도 수개월이 걸리는 거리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바울은 디모데가 속히 와주길 바랬습니다. 그런데 그냥 디모데만 와주길 바라지 않았죠. 11절에서 언급하고 있는 마가도 함께 와주길 바랬습니다. 마가가 누구입니까? 바로 1차 전도여행 때 중도 포기하고 돌아갔고 2차 전도여행 때 바나바가 추천했다가 사역에 어려움이 있을 수 있다 하여 함께 가지 못했던 바나바의 생질이었습니다. 그런 마가를 바울의 사역 마지막쯤에 보길 원한 것이죠. 또한 마가와 함께 자신의 겉옷과 책도 가지고 와주길 바랍니다. 13절입니다. 내가 올 때 내가 드로아 가보의 집에 둔 겉옷을 가지고 오고 또 책은 특별히 가죽 종이에 쓴 것을 가져오라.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은 바울이 처한 상황이 최악의 상황이라는 것입니다. 곧 겨울이 다가오는데 옷이 없는 상황. 또한 가죽 종이에 쓴 책이라고 말하는데 많은 사람들이 이것이 성경책과 같은 하나님의 말씀이 적혀 있는 것이라 말합니다. 다시 말해 영적인 갈급함이 있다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정리하면 바울은 지금 힘든 감옥 생활 중에 육체적인 어려움, 영적인 어려움에 속해 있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나이가 70이 넘은 노인이 육체적 어려움과 영적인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것은 신앙의 흔들림도 경험할 수 있다는 상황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더욱이 힘들게 하는 것은 그가 처한 외로운 상황 때문이었습니다. 10절입니다. 데마는 이 세상을 사랑하여 나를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갔고 그레스게는 갈라디아로, 디도는 달마디아로 갔고. 12절입니다. 두기고는 에베소로 보내었노라. 16절입니다. 내가 처음 변명할 때에 나와 함께한 자가 하나도 없고 다 나를 버렸으나. 각자의 처한 상황을 따라서 바울을 떠난 것입니다. 심지어 바울을 버리기도 했어요. 지금까지 그렇게 열심히 사역했는데 그에게 남은 사람은 11절에서 말하는 누가만 남아있는 것이죠. 이러니 바울이 정신을 온전히 지탱하는 것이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우리는 이런 상황에서 정신을 온전히 차리고 하나님을 끝까지 따를 수 있겠습니까? 나이도 많은데 추위를 견디기가 너무 힘든 상황 가운데 있어요. 영적인 부분을 다 잡고 싶은데 가까이 두고 볼 말씀이 없습니다. 무엇보다도 함께 울고 웃던 동역자들이 다 떠나고 없습니다. 이렇게 바울은 이런 상황을 견디고자 디모데와 마가를 부른 것이죠. 혹시라도 정신적으로 위태로운 상황까지 생겨서 생애 마지막에 하나님까지 놓게 될까봐 바울은 두려운 마음에 동역자를 급히 부른 것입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바울이 끝까지 대단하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방인들에게 그리스도를 전파하기 위해 온 몸을 다 바쳤습니다. 그런데 많은 이들이 떠나고 그에게 남은 사람이 없습니다. 그런데도 하나님을 놓고 싶지 않아서 동역자를 부르고 자신의 영적인 부분을 채워줄 책을 원하는 모습에서 그의 신앙이 이만큼 단단하다는 것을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가 자신의 신앙을 지키면서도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내기 위해 예수님을 따라가는 모습은 우리가 따라가야 할 신앙의 방향을 제시하는 것입니다. 어떤 모습입니까? 16절부터 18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내가 처음 변명할 때 나와 함께한 자가 하나도 없고 다 나를 버렸으나 그들에게 허물을 돌리지 않기를 원하노라. 주께서 내 곁에 서서 나에게 힘을 주심은 나로 말미암아 선포된 말씀이 온전히 전파되어 모든 이방인이 듣게 하려 하심이니 내가 사자의 입에서 건짐을 받았느니라. 주께서 나를 모든 악한 일에서 건져내시고 또 그의 천국에 들어가도록 구원하시리니 그에게 영광이 세세 무궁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이런 용서와 전파 그리고 천국을 사모하는 모습은 우리가 끝까지 붙들어야 하는 모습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울이 처한 상황을 보면서 우리의 신앙이 얼마나 귀한지 돌아보시길 소망합니다. 내가 얼마나 좋은 환경에서 주님을 믿고 있었는지 생각하며 감사하시길 소망합니다. 그리고 그 힘든 상황에서도 주님을 놓지 않고 그분을 따라 용서와 전파, 하나님 나라를 사모하는 모습을 보였던 것처럼 우리의 삶 속에서 용서와 복음 전파 그리고 하나님 나라를 사모하는 마음을 끝까지 간직하며 살아가시는 모두가 되시길 소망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바라보며 우리 앞에 있는 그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복음을 붙들고 닮아가보자 온 힘을 다하시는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